역시 남자 상백가. 점점 조여오는 풀카운트 손에 힘을 주어보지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곧 멀지 않은 순간 두 팔을 모두 태워버리겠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서나야 모자란 건 용기. 널 태워줄 건 응원 부탁.
이제 잠시 후 엔씨 다이노스와 엔씨 다이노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마운드에는 윤성민 선수입니다. 칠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빠르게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여덟 개의 홈런 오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루수 일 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심정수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팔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게임즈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집니다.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자, 찬스가 매번 오지 않고 처음 맞이한 선두 타자 팀이기 때문에 자, 과연 한 점이냐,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작전이 나오냐.
이명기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안 맞을 땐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럼요. 방법이 될 수 있죠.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마운드는 이제 소사 선수입니다. 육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샌더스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칠 리 마흔 개의 홈런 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 우측에 안타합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한 점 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일 대 영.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사 리 마흔네 개의 홈런 백삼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은 정타는 아니었지만 방향이 아주 좋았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엔씨 다이노스 타석의 구 번 타자 이현곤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삼 리 다섯 개의 홈런 쓰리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됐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네요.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엔씨의 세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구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일 루 땅볼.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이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지금도 역시 높습니다. 슬라이더가 가운데로 형성이 되고 오히려 장타가 나오지 않는 게 다행일 정도로 실투였거든요.
타석의 심정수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내렸습니다. 파울. 밀어냈습니다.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아웃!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이 대 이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엔씨 다이노스인데요. 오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에.
홈런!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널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이제 잠시 후 두산 베어스와 엔씨 다이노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철입니다.
저는 캐스터 강성철입니다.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위태롭게 흔들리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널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
이제 잠시 후 두산 베어스와 엔씨 다이노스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철입니다.
저는 캐스터 강성철입니다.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널 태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런 어웨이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창백한. 점점 조여오는 풀카운트.